저를 고래라고 불러주세요. 고래.
고래, 고래?
고래? 예, 그럽니다. 그 뭐 복잡한 의미는 생략하고 그냥 그 지능이 제일 좋은 게 고래래요.
아.
엄마 꿈속 같다고 요리 들어올라가지고 이쪽으로 들어올라갔잖아.
넘어가고 기다리고 제자리로 오고 하나의 오른쪽으로 하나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, 오른쪽, 왼쪽. 발 차렷하고 주먹을 쥐고 어깨를
자, 가야금을 한번 뜯는 거를 한번 느껴볼게요. 이 줄은요, 가야금 줄은 명주실로 만들어진 거예요. 혹시 아시죠?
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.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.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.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.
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싫어하는 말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짜증나. 아, 짜증나. 그러니까 이런 말들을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듣고 있으면 너무나 내가 다운된다는 거거든요. 근데 반면에 이런 말이 있어요. 뭐냐면 덕분에, 그럼에도 불구하고. 그 일본에서 경인의 시대라고 불리는 그 마쓰시타 고노스케라는 회장님이 계세요. 구십오 세에 돌아가시거든요. 근데 그분의
수료증 박경. 위 사람은 이천십팔 생애전환 문화예술학교 인 전남 프로그램을 성실하게 이수하였으므로 이 수료증을 드립니다.
무엇보다 공감대가 이게 나이하고 상관없이 정말 너무 이게 잘 어울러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. 특히 부담을 안 줘서 여기 와서는 이 모임에 와서는 힐링을 한다고 해야 될까?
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저를 여기에 끼워준다는 것만 해도 그냥 얼마나 감사하고 <laughs> 좋고 아주 사랑이 넘치는 팀 같아요.
아이고, 별 말씀.